안녕하세요 여러분, 장신 김홍택입니다. 갑작스럽게 이은지 프로님과 이벤트 경기를 하게 되었는데요. 이은지 프로님이 50m를 굉장히 잘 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50m. 네, 일단 50m 5번을 쳐서 누가 더 핀에 가깝게 붙이나 한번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긴장되는데?
<laughs> 저는 지면 손해잖아요. 저는 투어 현역인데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저번에 윤성민 선수한테 질 줄 몰랐어요, 그때. 네, 50m 니어핀 대결은 제가 좀 크게 졌습니다. <laughs> 제가 그렇게 못 칠 줄 몰랐어. <laughs> 그래도 전 지금 투어를 뛰고 있는데 <laughs> 이번엔 절대 안 질 거예요. <laughs> 1m 안쪽.
어,
아, 왜 시작하면 이렇게 런이 많아지는 것 같죠?
이 정도면 어떤
<laughs> 3.3이면은 안 돼요. 제가 이 기록으로 졌어요, 윤성민 씨한테.
어,
<laughs>
3.4요.
긴장하신 것 같은데? 오, 좋다.
또 3점.
3.6? 되게 여유로워지셨어 갑자기.
아직 기회는 많으니까요. <laughs> 아, 얘 또 세다.
오, 1.5.
다음 이은지 프로.
1.5.
이게 방향도 좀 맞아야겠네요.
네, 방향.
아, 여기서 말해주세요. 4.6. 좋아. 그런 멘트 좋아요. 오.
와, 이거 붙었을 것 같아.
오.
짧았어. 아, 왼쪽이다.
3.2.
아, 50.5인데 방향이 왼쪽으로 갔네.
지금 두 번 나왔습니다.
자, 지금 이기고 있죠? 아, 네, 제가 일단 50을 안 남겨요. 저는 70m를 남기던가 안 되겠다 싶으면 더 세게 쳐서 한 20m. <laughs>
굉장히 확실하네.
컸다.
뭔가 딱 필드에서 치는 느낌 같아요. 바로 앞에서 못 붙이는 거. <laughs>
오, 1.0.
1.0m.
1.0.
1m. 1m면 괜찮긴 한데요. 이은지 프로님이 50을 잘 쳐가지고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아요.
긴장되는데?
지금 이기시면 한 번 더 나와주신다 했거든요. 시청자들이 원하고 계세요.
이은지 프로님 실수하기를 바라볼게요. <laughs> 왜지? 2.7.
아.
<laughs>
오, <laughs> 까비.
방향 보고 놀랬다 지금.
오, 최고.
0.7m 차이로 제가 간신히 이겼습니다.
와, 현역은 살아있네요.
이렇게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이게 또 승부다 보니까 이기니까 좋네요. <laughs> 제가 이기면 이은지 프로님이 한 번 더 출연해 주시기로 했는데 제가 이겼으니까요. 다음에 한 번 또 출연 부탁드립니다.
네.
<laughs> 시청자분들 이은지 프로님 한 번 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오늘 나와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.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이은지 프로님과 함께 이벤트 경기로 어프로치까지 해봤는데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